사드 배치 문제 가지고 국회 비준 운운하는 것 자체가 과연 그분들이 애국심이 있는지 살펴봐야 되고요. 사드 배치는 최소한의 방어벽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드 배치뿐만 아니라 필요하다면 핵무장까지 저는 해야 된다 하는 입장이거든요. 아니, 북한에서는 핵무기를 가지고 우리 한반도를 위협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핵미사일을 방어하겠다는 그 방어체계 진단조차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은 저는 이거는 아주 심각한 자주권 훼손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 언론에서도 좀 이 부분을 우리가 우리나라 국민들도 중국에 관광을 많이 가지 않습니까? 저는 그게 상황에서 우리 국민들도 중국 관광을 가는 것을 좀 자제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는 더 이상 어떤 나라로부터 간섭받는 나라, 민족이 아니다 하는 것을 이번 계기로 좀 함께 고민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북한도 핵을 개발했는데 우리는 왜 개발하면 안 됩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이고, 틀린 말씀 아닌데, 근데 여러 가지 국제 여론이라던가 정세를 고려해서, 예, 예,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 이야기입니다. 북한이 먼저 도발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지 않습니까? 북한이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약속을 어긴 거 아닙니까?
네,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우리의 그 자주권을 위해서 방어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죠, 우리도.
예, 어, 예. 네, 이를 더 극단적으로 만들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일각에서 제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파키스탄과 인도의 예를 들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인도와 파키스탄이 굉장한 그 분쟁이 있었는데, 파키스탄이 그 핵을 보유하고 나서부터 그 분쟁이 확 줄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네,
어, 네, 혹시 필요하다면 중국과 단교를 할 수도 있다고.
저는 필요하다면 중국과의 그 단교도 저는 고려해야 된다 하는 생각입니다.
시장 경제고 지위 박탈 뭐 그런.
그렇습니다. 저는 중국이 그동안 우리나라 기업이 지금 수만 개가 지금 나가 있죠. 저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저는 필요하다면 저는 철수까지도 저는 해서라도 저는 강력한 조치를 이번에 저는 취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중국과 단교한다면 그럼 무역 대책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는 그런데 우리가 너무 의식하다 보니까 중국이 저렇게 오만방장함을 떤다고 보고 있거든요.
예,
과거에도 우리는 중국 없이도 잘 살았고, 그리고 우리는 다른 나라와의 그 무역의 좀 다변화를 통해서 얼마든지 저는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예, 우리가 중국의 눈치 보면서까지 그 중국이 그 노리는 노림수에 우리가 놀아나서는 안 된다.
예, 아, 예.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 경제적인 이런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것이 자유국가로서의, 그죠?
네, 네,
자주 독립국가로서의 그 자존심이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예,
저는 중국의 이번에 그 오만방자함을 우리는 강력히 규탄해야 된다.
예,
그런 입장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